어법 노트 외웠지?
뭐요?
오형식.
오형식이요?
어떤 동사지?
To.
그래. O to V 동사지?
아, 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to help라고 나와 있었으면 왜 그런지는 동사 보면 돼.
아, 에스크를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 오형식 동사, 오형식은 동사의 유형을 보고 판단하라는 얘기야. 그치? 나의 어머니는 있고 내가 집에 오자마자 있고 나의 손을 있고 씻게 하셨다라고 했는데 씻게 했다. 근데 내가 집에 오자마자 여기서 뭐뭐 하게 했다라고 하는 이 시키는 동사가 사역 동사지.
네.
이게 뭐야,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가요?
여기서는 have니까 과거형.
Have. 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오형식이니 충실하게 목적어, 목적보 해줘야 되잖아. 목적어는
음,
뭐가 뭐뭐 하게 하다. 여기 뭐가 들어가?
엄마가.
엄마는 여기 있어. 엄마는 뭐가 내가 손 씻게 했다지?
내가. 네.
여기서 이 내가가 우리나라 말에서 여기에서 중복이 되어 있어. 그래서 그거를 찾았어야 돼. 근데 이게 목적어 자리니까 이 내가는 어떻게 쓰면 되지?
Me.
Had me 사역동사 have 사람 다음에는
To?
그럼 get
What? Washing? Washing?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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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동사 원형이야. 오케이?
으,
자, 팀 코치는 카일이 경쟁력 있는 선수가 되기를 기대한다. 경쟁력 있는 선수는 여기 있는데, 자, 이것도 기대한다라는 동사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O to V 동사지.
네.
자, 우선은 expect의 형태 어떻게 쓸까? 그냥 그대로?
S.
목적어 필요하지. 목적어 누구야?
카일.
그리고 얘가 지금 말한 대로 목적보의 형태는
To
To be, to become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돼. 자, hear 지각 동사 형태는 주어, hear 목적어,
be, being,
be, being. 둘 중에 하나. 해볼까? 이제 혼자 한번 적용해봐. Henry 다음에 뭐가 나와?
heard,
Hard. 그 다음 목적어는 뭐야?
목적, any,
무언가지. 이 무언가는 anything이면 어떤 것이든지 이런 느낌이 강하니 something, something, 무언가가 하고 이제 VVING 중에 하나.
아, 그래,
Crash 할래, crashing 할래?
아무거나.
아무거나. 근데 약간 이걸 붙이는 게 더 좋은 게 약간 좀 진행의 느낌 있지. 충돌한 거는 그걸 들었으니까 뭔가 움직였던 거지. 그러면 이런 느낌이 더 어울리겠지.
네.
이렇게 crashing into the wall. Aroma oil은 내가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것을 도와준다. 자, help 형태 주어 help 목적어 생략이 가능하고 그 다음은
To
혹은
be,
둘 중에 하나 해볼까? help 형태는
S,
그 다음 목적어는
목적, be,
be. 그 to나 v1형 relieve가 완화시키다라고 알 수 있겠지, 여기서 relieve my stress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오형식은 그 규칙만 잘 지켜주고 이 동사에 해당하는 애들이 어떤 형태의 목적보어를 취하는가를 따지면 되겠다. 이거 polite이라는 말 모르지?
네, 네, 옆에 있어요.
이거 좀 아, 근데 이거는 좀 이따 한번 써주자. 그게 필수 단어야. 친절한이라는 거는 사람의 성격을 나타냈네. 얘가 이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 주어거든.
네.
그런데 앞에 사람의 성격을 나타냈으면 for를 쓰지 않고
아, 제가 옆에 뜻을 안 봤나 봐요.
뭐를 쓴다? 아, 여기 이게 둘 중이야.
오,
Of careless. 이건 무슨 뜻이냐면 care. 또 잘 모르지.
옆에 <laughs> 있어요.
옆에 있는 거 그냥 보고 했어도 되는데.
네, 이건 애매하게 알아요.
근데 이것도 사람의 성격이니까 of. Necessary는 사람의 성격이야, 아니야? 아, 모르지. 모르는구먼.
네.
아, 이 careless를 하지 말고 necessary를 하자. 이건 필수적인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일 거거든. 그러면 사람의 성격이 아니야.
필수적인.
네.
사람의 성격이야?
아니요.
아니지. 그러니까 의미상 주어로는 for가 어울린다. 그렇지만 둘 다 해석은 이 가로 해석이 된다.
네.
이거 저번에 했던 건데, 자, 우선은 시제가 일치하는지를 봐. 시제 일치해?
네.
현재로 시제 일치하지. 그러면 현재로 시제 일치하면은 to라는 말을 변형시켰을 적에 동사 원형이 붙는다고 했어? have pp가 된다고 그랬어.
동사 원형.
얘는 시제 불일치일 때 그런다고 그랬지. 사용한다고. 그거 먼저 구분해 볼게. 그러면 얘는 현재, 얘 현재. 얘는 현재, 얘는 과거. 얘는 현재, 얘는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이거 저번에 했던 연습한 것 중에 하나야. 가주어를 빼고 that에 있는 주어를 집어넣는 거거든. 그러면은 this snack seems 한 다음에 that이 뭐로 바뀌었는지 기억해봐.
To.
어, to로 바뀌었어. 그리고 현재 현재 시제가 일치됐기 때문에 동사의 원형을 써주는 거야. 그러면은
Made.
아니요, 여기가 동사지.
Be.
To be made 하면 되는 거야. 아주 어렵지는 않지. 마찬가지야. 여기 있는 가주어 대신에 that 앞 that에 속한 주어를 집어넣는 거야. 그럼 똑같이 Karen seems 한 다음에 이제 쭉 말해볼까? 얘를 뭐로 바꿔?
To.
to로 바꾸는데 시제가 불일치됐으므로 어떤 형태?
Have.
Have pp형은 어떻게 되지?
Found.
Have found. 자, 시제 일치됐네. 자, 이제 혼자 해봐.
To.
To be.
Be. Surprised.
아주 어렵진 않지? 이런 느낌으로 약간 수학적 공식이다 생각하고 하면 돼.
수박.
가능한 한 빨리 수리될 필요가 있다. 여기서 강조한 것은 수리될이라고 한 거를 고치라는 거잖아.
네.
수리되다는 수동이네. Be PP형으로 써야 되겠네.
아.
근데 우리 need 다음에 수리하기를 필요로 한다. 수리되기를 명사적 용법으로 바꿔주려면 to부정사가 붙어야 돼. 그러면서 be repaired 이러면은 답이야. 그리고 나의 팔은 내가 농구하는 동안 부러졌던 것 같다.
My arm이 나왔으니까. 자, 우선은 여기도 좀 어렵지만 시제 좀 보자. 얘는 시제가 뭐야?
과거.
얘는
현재.
얘는 시제 불일치이기 때문에 예상되는 문법은 to have pp를 얘기할 수가 있겠네. 이게 쓰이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seem이 나왔으니까 아까쯤에 여기 했던 이런 느낌의 유형이겠네.
네.
한번 응용해 볼래?
네.
그 다음 뭐가 나와?
To.
아, arm 다음
Seem. Seem.
Seem의 형태인데 현재형 그냥 그대로 쓸래? 뭐 고칠래?
S.
3인칭 단수 고려해서. 그리고
To.
To have.
Have.
오, 이렇게 됐는데 불어 지다가 나왔네.
아니. Me.
우리나라 말이 더 어려워.
B.
지다 되다.
Been.
그 have 현재 완료 수동은 어떻게 됐지? 완료 수동.
Have been
그렇지. Have been PP형은 어허, 좋아.
broken.
이렇게 또 이 정도다. 나중에 2회독, 3회독 할 때는 그때 잘해봐라. 오케이.
선생님.